안녕하세요. 정원에 부는 바람입니다. 오늘은 제가 예전에 써두었던 시 중에 꼬막 이야기라는 시가 있습니다. 제가 바다를 참 좋아하는데요. 작년부터 바다를 가보지 못했어요. 바다 안에는 무수한 생명이 살고, 그러나 우리가 표면적으로 보이는 것은 파도치는 해안에 부서지는 파도와 끝없는 지평선과 아름다운 모래사장과 그리고 풍랑에 넘실거리는 거친 파도와 노을을 가득 담고 있는 장밋빛 해지는 풍경들이죠. 그 안에 있는 꼬막 이야기를 해보려고 그래요. 꼬막 이야기, 지은이 정원에 부는 바람. 꼬막을 까다가 등껍질에 무언가 찍혀 구멍이 나 있는 너를 보았소. 신경을 뚫고 들어오는 그 아픔과 끔찍한 통증, 그곳을 넘나들었을 오염물질, 내가 지나온 바다와 파도 소리와 모래벌에 쓸리는 상처의 고통과 어둠 속 갯벌, 그 뻘을 먹으며 무수히 내뱉었을 신음과 들숨과 날숨이 그래도 살아보겠다고 마음을 고쳐먹었던 적은 몇 날이었을까?
기껏 산으로 잡혀와 마주한 너를, 너의 지독한 삶의 흔적을, 그 너의 몸부림을, 그간 고생이 많았구나. 나는 너에게 손을 댈 수가 없었다. 어느 날 우연히 제가 꼬막을 까다가 등 쪽에 구멍이 나 있는 꼬막을 보았어요. 그 꼬막을 들여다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길래 시를 썼습니다. 삶이 인간에게만 고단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모든 생명체에겐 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걸맞는 그런 진실한 아픔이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정원에 부는 바람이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